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이고요. 자, 더핑크퐁컴퍼니를 보시게 되면 상장 첫날에 이렇게 시초가가 높게 형성이 된 이후에 곧바로 쏟아진 차익 실현 매물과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이만 원대까지 하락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주주님들 굉장히 걱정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지금 주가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차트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세력들이 이날 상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세력들이 들어와 줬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거래량은 전혀 없는 모습을 봐서 세력들은 나갔다 안 나갔다? 세력들은 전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출적으로도 보시게 됐을 때 이천이십오 년에 견조한 매출이 나오고 있고 해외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육 년 예산 순이익 기준으로 따져보게 됐을 때 현재 완전한 저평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예정된 기관들의 예, 보호예수 물량이 소화되는 일정에 맞춰서 주가 이렇게 필연적으로 한번 밀렸다가 다시 쭉 밀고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더핑크퐁 컴퍼니는 지금 적자만 내면서 미래의 꿈만 파는 기술 특례 상장사들과는 달리 현재 유튜브 조회수 수익과 licensing으로 이미 돈을 쓸어 담고 있는 알짜 기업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알고 계시는 아기상어뿐만 아니라 이번에 배핑과 실록을 출시하게 되면서 요 신규 아이피 사업에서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현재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당장 십이월 말에 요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소화되는 요 일정에 맞춰서요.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크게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이번 하반기에 예정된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보호예수 물량 소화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더핑크퐁컴퍼니 할 때 핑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보호예수 소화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자로 안내드리는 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요. 지금 상황에서 나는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핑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핑크퐁컴퍼니 신규 아이피 수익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예상 순이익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현재 저평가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지만 당장 십이월 말에 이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소화되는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 이 매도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요, 단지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주가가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주가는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을 뚫었다 할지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소화가 되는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온 이후에 지금 십일월, 십이월 달 내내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일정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을 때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꼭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현재 기관들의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다시 주가 급등이 나오는 십이월 말에 보호예수 요 소화 일정과 그리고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더핑크퐁컴퍼니 할 때 핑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정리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겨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일정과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이 차 매도가와 함께 여러분들이 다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이천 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 소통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